보세요. 확실하게 뚫어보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예.
아이고, 그렇다면은 뭐, 제가 얘기한 건 빨리 취소를 하고 빨리 책임지겠다고 하면서 그렇게 한 거예요.
예. 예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뭔가가 신뢰가 가니까 그렇게 한 거 아니겠어요?
<laughs> 검색을 다 해보셨겠지 뭐.
그러니까 신뢰성이 상당히.
조금만 뒤로 갈게요.
다 뚫고 계십니까? 그 전에 가게가 세다고 해갖고 이었거든. 그러니까 이 기름이라 그런 게 속살하고 등기름하고 원래 그래. 기름이가 수수. 다 맞아. 그런데 그전에는 아마 다 시멘트였을 거예요. 그러면 이거 나와 힘이 다 기름이라.
물이 빠져야 된다면서요.
다 된 거예요?
예? 아우. 식당에 물 틀어놔 보세요.
주방에요.
예, 예.
예.
이렇게 물이 안 빠져요.
틀어놓으세요.
물이 치고 올라오는데 안 섞어요. 안 섞어요.
이렇게 타이어 있지요?
내가 물을 잠가놨는데 물도 치고 올라와가지고
아이고.
물이 치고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구석구석 소리가 나요.
이거예요? 예? 구배가 역구배라서 그래요. 물이 차 있으니까 구배가 이쪽으로 넘쳤다가 저리 가거든.
또 넘치잖아요 지금.
예, 예. 저기 호수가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. 아이고, 아이고. 일단 말아볼게요.
마지막에 가게에서 한번 또 하면 또 안 될까요?
예?
가게에서 한번.
가게에서 해야죠.
해야죠.
당연히 해야죠. 가게에서 해야죠. 당연히 순서가 그렇습니다. 순서가 그래야 됩니다.
보통 몇 메다 들어간 거예요, 지금?
예?
한 몇 메다 정도 들어간 거예요?
한 25m, 이게 50m 짜리거든요. 20m 정도 들어가네. 와, 꼬였네, 어이. 애들 끼워다 또 빠질래.